Hi guys, I'm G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구동사 표현 시간입니다. 오늘 저희가 알아볼 구동사는 바로 break through입니다. Break에서 through, 통과해 지나가는 거예요. Through란 말이 뭔가를 통해서죠. 자, 이걸로 어떤 의미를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첫 번째는요, 말 그대로 어딘가 뚫고 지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문을 뚫고 지나갈 수 있어. 그럴 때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그럼 we can break through the door. 끝. 말 그대로 그냥 문을 통과해 지나가는 거예요. 뚫고 지나가는 거. 그래서 we can break through the door. 그러면은 우리가 그 문을 통과해 지나갈 수 있어요. 이런 의미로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우리가 뭐 하늘 보면은 이제 구름이 이렇게 걷혀 있는데, 구름이 이렇게 드리워져 있는데 그 틈 사이로 햇빛이 탁 뚫고 나올 때가 있죠. 이럴 때도 break through 쓸 수가 있죠. 그래서 뭐 the sunlight broke through the clouds. 그러면은 아, 태양빛이 broke through 뭐죠? 뚫고 지나는 거죠. 뭐를? The clouds. 그 구름을 뚫고 나온다. 그래서 이럴 때도 break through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뭐냐면요. 어떤 상황을 뚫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극복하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선입견, 직장에서 어떤 선입견을 극복했어요. 그러면은 I broke through prejudice at work. 그러면은 제가 어떤 prejudice, 선입견을 제가 뚫고 나온 거죠. 그래서 극복했다. 그래서 직장에서 at work, 직장에서 제가 prejudice, 선입견을 극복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떤 추상적인 느낌으로 뚫고 나가는 거. 그래서 극복하다는 의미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get through, 그죠? 말 그대로 그냥 어디 어떤 물건, 어떤 문을 통과해 뚫고 갈 때도 break through를 쓸 수가 있고, 어떤 태양빛이 구름 사이에 뚫고 나올 때도 break through도 쓸 수가 있고, 세 번째로 어떤 상황, 어떤 어려움들을 극복할, 뚫고 지나가는, 극복할 상황을 뚫고 지나갈 때도 break through를 쓸 수가 있다. 이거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아시겠죠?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